혹시 밤에 잠이 안 올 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없어지면 이 집에 있는 물건들은 어떻게 될까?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십오 년간 유품 정리 일을 하면서 본 현실은 이래요. 어르신이 돌아가신 후 자녀들이 가장 먼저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이걸 언제 다 치우지? 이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수백 가정의 유품 정리를 도와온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차이점을 발견했어요. 어떤 집은 자녀들이 와, 정말 깔끔하게 정리해 두셨네라며 감탄하고, 어떤 집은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라며 막막해해요. 그 차이가 뭘까요? 단 하나예요. 미리 정리를 해두셨느냐 안 해두셨느냐의 차이. 김할머니는 육십팔 세에 정리를 시작하셨어요. 이 나이에 뭘 버려? 라고 하시다가 삼 개월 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손녀가 갑자기 친구들을 데려온다고 했는데 집이 깔끔해서 자신 있게 맞을 수 있었어요. 그때 표정이 얼마나 자랑스러우셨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건 단순히 자녀들을 위한 일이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 자신을 위한 일이거든요. 육십 대가 되면 과감하게 정리해야 할 일곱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여러분도 생각 못 해보셨을 거예요. 바로 휴대폰 속 이야기예요. 사진 사천 장 있던 할머니, 정작 소중한 가족 사진은 찾기도 어려웠어요. 두 번째, 옷장에 태그 달린 옷들. 좋은 날에 입어야지 하고 오 년째 보관 중인 블라우스, 그 좋은 날이 언제 올까요? 세 번째, 이불 열두 채, 수건 서른 개. 실제로는 몇 개만 쓰면서 나머지는 잠자고 있어요. 네 번째, 십오 년 된 소화제, 십 년 된 파스. 유통기한 지난 약은 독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이십 년 전 잡지, 십 년 전 컴퓨터 책. 이미 쓸모 없어진 지식들. 여섯 번째, 고장난 라디오, 정체불명 케이블들. 기술의 무덤이 되어버린 창고. 일곱 번째, 삼십 년간 모은 기념품들. 정말 모든 게 똑같은 의미일까요? 여러분, 이 정리는 죽음 준비가 아니에요. 더 자유롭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준비예요. 물건에 얽매이지 않고 정말 소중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마법 같은 일이거든요. 육십 대 이후의 시간은 정말 소중해요. 그 시간을 물건 관리하는 데 쓰기보다는 정말 하고 싶은 일, 만나고 싶은 사람, 가보고 싶은 곳에 쓰시는 게 훨씬 의미 있지 않을까요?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서랍 하나, 옷장 한 칸부터요. 분명히 여러분의 삶이 더 가볍고 자유로워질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에이, 말은 쉽지. 막상 하려니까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어. 이런 생각 드시죠? 제가 도와드린 이 할머니 얘기부터 들어보세요. 처음에 전화를 주셨을 때 정말 힘드셨어요. 집이 너무 복잡해서 뭘 찾으려고 해도 못 찾겠고 정리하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 오늘은 딱 삼십 분만 투자해 보세요. 화장대 서랍 하나만요라고 했어요. 할머니가 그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니 정말 삼십 분 후에 전화를 주셨어요. 어머, 서랍 하나 정리했는데 이렇게 개운할 줄 몰랐어요. 그게 시작이었어요. 다음 날은 또 다른 서랍 하나, 그 다음 날은 옷장 한 칸. 이렇게 삼 개월 후에 할머니 집을 다시 갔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완전히 다른 집 같더라고요. 할머니 표정도 훨씬 밝아지셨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할머니가 무작정 버리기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의미 있는 것들은 더 소중하게 보관하게 되셨거든요. 예를 들어 돌아가신 할아버지 사진은 예쁜 액자에 넣어서 거실에 걸어두시고 자녀들이 어릴 때 보낸 편지는 특별한 상자에 정리해서 보관하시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도 오늘부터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가장 쉬운 곳부터 시작해 보세요. 첫 번째로 추천하는 건 바로 휴대폰 정리예요. 지금 당장 할 수 있거든요. 혹시 휴대폰 사진첩에 사진이 몇 장이나 있는지 확인해 보셨나요? 아마 생각보다 훨씬 많을 거예요. 여기 간단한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맨 밑에서부터 올라오면서 보세요. 일 년 전, 이 년 전 사진들이 나올 텐데 그 중에서 흐릿한 사진, 실수로 찍은 사진, 너무 비슷한 사진들은 과감하게 삭제해 보세요. 그리고 정말 소중한 사진들은 따로 앨범을 만들어서 모아두고요. 연락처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연락하지 않는 분들, 어떤 분인지 기억도 안 나는 번호들은 정리해 보세요. 그러면 정말 필요한 연락처들이 더 잘 보일 거예요. 이메일은 어떠세요? 받은 편지함에 몇 개나 있나요?
혹시 수천 개씩 쌓여 있지 않나요? 오래된 광고 메일들, 이미 지난 이벤트 메일들은 삭제하고 정말 중요한 메일들만 남겨두세요. 디지털 정리를 하고 나면 뭔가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옷장 정리예요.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질문 하나 해볼게요. 혹시 옷장에 언젠가 입을 거야 하고 걸어둔 옷 있으세요? 솔직하게 답해보세요. 그 언젠가가 정말 올 것 같나요? 제가 만난 한 이 할아버지는 정말 깔끔한 분이셨어요. 옷장에 정장이 열다섯 벌이나 걸려 있더라고요. 모두 현역 시절 입던 옷들인데 지금은 은퇴하셔서 정장 입을 일이 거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비싼 옷이니까 아깝다며 계속 보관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 이 정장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라고 물었더니 사실 볼 때마다 현역 시절 생각이 나서 좀 쓸쓸해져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이 옷들이 할아버지를 즐겁게 해주는 걸까요? 아니면 슬프게 하는 걸까요? 결국 할아버지는 정말 애착이 있는 정장 두 벌만 남기고 나머지는 깨끗하게 정리하셨어요. 그랬더니 옷장이 훨씬 여유로워 보이고 남은 옷들도 더 특별하게 느껴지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옷장 문을 열고 하나하나 꺼내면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 옷을 입으면 기분이 좋아질까? 만약 답이 글쎄 라면 그 옷은 이미 여러분 인생에서 역할을 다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정리한 옷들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예요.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지 마세요. 아직 입을 만한 옷들은 동네 복지관이나 자선단체에 기부하시면 돼요. 누군가에게는 정말 소중한 옷이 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은 뭘 정리하면 좋을까요? 바로 생활용품들이에요. 이불, 수건, 그릇. 이런 것들 말이에요. 솔직히 물어볼게요. 이불이 몇 채나 있으세요? 그리고 그 중에서 정말 쓰는 건 몇 채나 되나요? 대부분은 손님 오면 쓸 수도 있어서 하고 보관하고 계실 텐데 실제로 손님이 우리 집에서 자는 경우가 일 년에 몇 번이나 있나요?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불을 여덟 채나 가지고 있었는데 정작 쓰는 건 두 채뿐이더라고요. 나머지는 그냥 공간만 차지하고 있었어요. 정리하고 나니까 이불장에 여유가 생겨서 정말 좋아요. 수건도 마찬가지예요. 선물로 받은 수건들이 서랍을 가득 채우고 있는데 정작 매일 쓰는 건 두세 개뿐이죠. 나머지는 좋은 수건이니까 아껴야지 하면서 서랍 속에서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 할게요. 좋은 수건을 왜 아껴야 할까요? 좋은 건 써야 좋은 거 아닌가요? 매일매일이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도 충분히 좋은 수건을 쓸 자격이 있어요. 그 다음으로 정리해야 할 건 정말 위험할 수도 있는 것들이에요. 바로 약과 화장품들이죠. 혹시 지금 약통 열어보시면 유통기한 지난 약들 나오지 않나요? 이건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유통기한 지난 약은 단순히 효과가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해로울 수 있거든요. 특히 항생제는 절대 유통기한 지나서 먹으면 안 돼요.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개봉한 지 오래된 화장품은 세균이 번식해서 피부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비싼 거니까 아까워서 하고 계속 쓰시면 안 돼요. 여기서 간단한 팁 하나 드릴게요. 앞으로 약이나 화장품을 살 때 매직으로 개봉 날짜를 적어두세요. 그러면 언제까지 써야 하는지 쉽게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씩 정리해 나가다 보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아마 처음에는 이것도 아까워, 저것도 아까워 하실 텐데 점점 기준이 생길 거예요. 이건 정말 필요해. 이건 그냥 습관적으로 보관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정리 과정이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물건이 줄어들수록 정말 중요한 것들이 더 잘 보이게 되거든요. 다음에는 어떤 것들을 정리해야 할지, 그리고 정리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은 무엇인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분명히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지금 어떤 기분이신가요? 아, 정말 해봐야겠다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래도 좀 막막하네 하는 마음이신가요? 어떤 마음이시든 괜찮아요. 천천히 시작하면 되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많은 어르신들을 도와드리면서 가장 자주 들었던 말이 뭔지 아세요? 진작 할 걸 그랬네요. 이 말이에요. 정리를 마치신 후에 하나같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왜 이렇게 미뤘을까? 진작 했으면 훨씬 편했을 텐데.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늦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이 가장 좋은 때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 건강하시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도 충분하시거든요.
윤 씨 할아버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칠십이 세이신 분인데 처음에는 이 나이에 뭘 또 정리해? 라고 하시더니 조금씩 정리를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팔 개월 후에 만났을 때 정말 놀라웠어요. 완전히 다른 분 같으셨거든요. 요즘 하루하루가 즐거워요라고 하시더라고요. 집이 정리되니까 뭔가 활력이 생겼어요. 그래서 동네 탁구 동호회에 가입했어요. 집에 운동용품 놓을 공간도 생겼고 마음도 가벼워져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날 용기가 생겼거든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정리가 끝나면 단순히 집이 깔끔해지는 게 아니라 마음도 가벼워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에너지가 생기거든요. 그런데 혹시 아직도 이런 생각하고 계시나요? 그래도 혹시 나중에 필요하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 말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십 년 동안 안 쓴 물건을 앞으로 쓸 확률은 거의 없어요. 대신 그 자리에 정말 필요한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자식들이 뭐라고 할까? 이런 걱정도 하지 마세요. 오히려 자녀들은 여러분이 미리미리 정리해 주시는 걸 정말 고마워할 거예요. 나중에 큰 짐이 되지 않게 해주는 거니까요. 실제로 제가 만난 한 며느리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미리미리 정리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덕분에 저희는 어머니와 함께 보내는 시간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물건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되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저녁에 휴대폰 사진첩부터 열어보세요. 그리고 일 년 전 사진들을 쭉 보면서 정말 필요한 사진들만 남겨두고요. 내일은 서랍 하나, 모레는 옷장 한 칸. 이렇게 조금씩 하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꾸준히 조금씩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리하면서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물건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나? 만약 답이 예라면 남기시고 글쎄 라면 정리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해요. 혹시 정리하다가 힘들어지면 잠깐 쉬어가셔도 돼요. 억지로 하시지 마시고 컨디션이 좋을 때 조금씩 하세요. 이건 마라톤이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정리한 물건들은 무조건 버리기만 하지 마세요. 아직 쓸만한 것들은 동네 복지관이나 필요한 분들에게 나눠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물건들이 새로운 주인을 만나서 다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요. 한 어르신은 정리한 주방용품들을 새로 이사한 젊은 부부에게 나눠주셨는데 나중에 그 부부가 카드를 보내왔대요. 덕분에 새 집을 따뜻하게 꾸밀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요. 그때 느낌이 어떠셨을까요? 여러분, 정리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물건을 정리하면서 자신의 삶도 함께 정리하게 되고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과정을 통해서 더 가벼운 마음으로 남은 인생을 즐길 수 있게 돼요. 물건에 얽매이지 않고 정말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혹시 정리하면서 옛날 추억이 떠오르면 잠깐 멈춰서 그 추억을 만끽해 보세요. 그리고 정말 소중한 것들은 더 특별하게 보관해 두시고요. 그러면 나중에 그 물건들을 볼 때마다 더 큰 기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정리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을 위한 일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자녀들을 위해서 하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이 더 편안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기 위한 일이에요. 육십 대, 칠십 대의 시간은 정말 소중해요. 그 시간을 물건 정리하는 데 쓰기보다는 취미 생활하고 친구들 만나고 새로운 곳을 여행하는 데 쓰시는 게 훨씬 의미 있잖아요. 제가 도와드린 한 할머니는 정리를 마치신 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야 진짜 내 집 같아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집을 둘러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모든 게 제자리에 있고 정말 필요한 것들만 남아있으니까 마음도 평온해요. 여러분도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조금씩 시작해 보세요. 어려우면 가족들과 함께 해도 좋고 혼자서 천천히 해도 좋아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리를 하면서 힘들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가족들도 분명히 기꺼이 도와줄 거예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분명히 더 가볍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작은 걸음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신다면 분명히 더 만족스럽고 의미 있는 노년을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여러분의 행복한 변화를 기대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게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따뜻하고 실용적인 이야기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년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정성껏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로 만날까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정말 고맙습니다.